사람들은 말합니다. 어릴 적부터 꿈꿔왔던 미래가 있나요? 상상만 해도 가슴 뛰는 목표는 무엇인가요? 본인이 가진 한계는 어떻게 극복하나요? 저는 말합니다. 도전은 나를 더 성장시키기 때문에, 한계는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끝없이 노력합니다.
무슨 일이에요? 괜찮아요? 별일 없는 거죠?
어, 아무 일도 아니야. 우리 무슨 얘기 중이었지?
장애를 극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장애를 받아들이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이라서가 아니라 꿈을 꾸는 사람이기에 오늘도 노력합니다. 당신의 가치 있는 도전, 브이드림이 언제나 함께 응원합니다. Your best partner, 브이드림.